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먼저 자연산 횟감이에요. 참돔하고 삼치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썰어서 드시면 되고요. 저는 꼴랑게 인끄라져 버렸어. 이렇게. 근데 이게 버려불고 이러고 파, 퍼뜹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그 삼치는 저기 저, 저기 뭐야 맡깁니다. 싸갖고 잡수시오. 신안 앞바다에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 십 점 사 킬로그램, 뭐 십일 킬로그램, 십 점 오, 십일 킬로그램, 십 점 오 킬로그램. 이거 통째로 보내니까 지금 오늘 바로 경매 보는 거고요. 받으시면은 회로 드시고요. 싱싱합니다. 그리고 요것은 잡은 지 이십 일 왔다 갔다 한 뒤 약간 숙성됐어요. 얘는 회로 못 먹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각처점이면은 만원 추가되고 회 손질 요청하면 이만 원 추가됩니다. 그리고 씨알이 커서 꼴랑이를 다 잘라버렸어요. 자, 먹갈치입니다. 어, 우 사이즈고요. 볼게요. 봅시다. 자, 속씨알 삼지 나오죠. 자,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 나오고 마리수는 오십사 마리, 오십사 마리 올라갑니다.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씩 있어요. 자, 풀치입니다. 크기는 손가락 삼 지 반 왔다 갔다 하고요. 꼬리 잘린 것도, 잘린 것도 있고, 구 킬로그램에 오십에서 오십오 마리 올라가요. 자, 이대로 손질해 갖고 튀김, 반찬, 조림 같은 거 반찬 하시고요. 여러 생겼으니까. 그리고 젓갈 담으려면 소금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넣으시고요. 배 많이 안 틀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대로 물에 씻지 말고 젓 담을 때는 바로 이대로 담으세요. 백미 참조기입니다. 십오 점 칠 킬로그램 올라가고요. 우씨알은 이십 한 칠 센티미터 되겠죠. 속씨알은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 기본적으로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게는 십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자, 유자망성이 잡은 파조기입니다. 상처난 조기를 파조기라고 그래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오 킬로그램에 칠십에서 팔십 마리 왔다 갔다 해요. 뭐 십 한 칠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자, 안강망 칠석 참조기입니다. 오씨알 이거 보시고요. 자, 오씨알 지금 걷어내고 있어요.
자, 이건 속씨알입니다. 속씨알 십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되는데 좀 작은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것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유씨알입니다. 사백삼십 마리 올라가고요. 이십일 킬로그램 좀 넘네요. 왔다 갔다 해요. 자, 안강망 바라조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내외로 보시면 돼요. 얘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되는데 십 킬로그램 이십, 이백육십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병어입니다. 사십 미 한 상자에 구 점 오 킬로그램고요. 크기 차이 있고요. 회나 조림으로 반찬으로 드십시오. 수족이에요. 이 미 삼 점 오 킬로그램 씨알이 큰 겁니다. 뭐 회로 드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미 일 점 육 킬로그램. 열기입니다. 열한 마리 삼 점 사 킬로그램. 씨알이 겁나게 큰, 큰 거예요. 이렇게. 고시삼치입니다. 아이고. 오 미 오 점 팔 킬로그램, 삼 미, 네, 팔 미 팔 점 구 킬로그램, 그 다음에 오 미 오 점 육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붉은 메기에 팔 미 사 점 구 킬로그램, 남악스라고도 하죠. 말려갖고 먹으면 겁나 맛있거든. 맥주 안주로 맛있어요. 열 마리 삼 점 일 킬로그램. 밀복입니다. 칠십 마리 구 점 삼 킬로그램. 손질할 줄 알면 아는 사람이 주문하시죠. 손질할 줄 모르는 사람이 주문 안 되고, 요 밀복은 요 복징이 복이 많이 없어요. 대구박 뚝 잘라불고 내장 긁어갖고 그 내장 버리고 대구박 잘라불고 이 그, 그 반으로 쪼개갖고 칼집 착착 넣어갖고 물에다 넣어갖고 삼십 분마다 물 갈아주고 한 서너 시간 반나절 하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갈켜만 주는 거예요. 따라는 하지 마시고. 자, 붉은 도미입니다. 여섯 마리 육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해요. 회로 구이로 드십시오. 요것은 다섯 마리 구 점 일 킬로그램 허벌레 큰 거예요. 꼬지입니다. 오 킬로그램에 삼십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구이로 드세요. 눈볼대입니다. 씨알 큰 거 아니에요. 작은 거예요. 요러고 생겼어요. 더 작은 것도 있고 오 킬로그램 육십육 마리 내외입니다. 성대입니다. 스물세 마리, 스물다섯 마리 칠 점 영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달고기입니다. 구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고요. 보편적으로 구 점 칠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고 여덟 마리에서 아홉 마리입니다. 씨알 큰 거예요. 요것은 아홉 마리 칠 점 사 킬로그램. 자, 백조기 이십오 미 오 점 일 킬로그램, 삼십 미 오 점 영, 삼십 미 사 점 영, 오십 미 오 점 이 킬로그램, 육십 미 칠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크기 차이 있어요. 아귀입니다. 오 미 육 점 칠, 육 점 이, 육 점 오, 칠 점 육 킬로그램.
칠 점 사, 육 점 오, 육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가오리 여섯 마리 삼 점 칠 킬로그램예요. 크기 차이가 있어요. 회로 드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간재미 암치 네 마리, 수치 일곱 마리 육 점 영 킬로그램. 그리고 수치, 간재미 수치 열두 마리 칠, 칠 점 영 킬로그램. 그 다음에 등태기 암 두 마리, 수 세 마리 사 점 구 킬로그램예요. 이것도 회로 드십시오. 꼬막입니다. 자, 크기는 이러고 생겼어요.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 킬로그램에 어, 이백육십 개 정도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삶을 때는 한쪽으로 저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쁘게 잘 익어요. 감태입니다. 무한 감태예요. 그 물 안 타고 이대로 작업한 대로 지금 묶어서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연산 돌굴입니다. 물 빼갖고 이 굴만 무게 재면은 약 팔백 그램에서 왔다 갔다 해요. 각굴입니다. 여수 간막만에서 작업한 거고 물로 깨끗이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한 그 망에 십 킬로그램예요. 그 좀 우리가 그 이거 보내잖아요. 받으면 입이 좀 벌려갖고 죽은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근데 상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십이월 사일날 냉동했어요. 갈치는 냉동하면 누런색을 띠는데 상한 것이 아니고 껍질 벗겨지면서 갈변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손질할 때 완전히 해동하지 마시고 냉동도 상태에서 손질하시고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고 또 이 그 구울 때는 냉동도 상태에서 구워야 돼요. 소금 뿌려 갖고 조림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갈치 이게 박스에 들어가지 않아서 대급박하고 꼬리 잘라 갖고 몸뚱아리만 넣을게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암꽃게를 냉동했습니다. 배딱지 빨간 것은 알이 가득 차 있고요. 배딱지가 빨갛지 않은 것은 알이 덜 차 있어요. 어, 선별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무작, 무턱대고 그냥 무작위로 보내드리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냉동했고요. 한 상자 열두 마리짜리예요. 무게는 구 점 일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에서 구 점 일 킬로그램, 구 점 이, 삼 킬로그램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산 민어를 손질해 갖고 말렸습니다. 소금간 해 갖고 약간 짭짤하게 말렸으니까 뭐 구이나 또 맑은탕 해서 드시면 맛있어요. 채소용도 괜찮고요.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크기 차이. 반건조 먹갈치입니다. 손질해 갖고 말렸는데 이건 소금간 안 했어요. 조림이나 구이 하실 때 소금 뿌려 갖고 요리하시면 됩니다.
멸치액젓입니다. 삼 년 넘게 숙성한 거고요. 어, 유통기한은 항상 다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덜어갖고 반찬을 드시면 돼요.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